이번에는 현재 판매 중인 소니 디지털 카메라 사이버샷입니다. 품번은 여기 보시면은 DSC-P10 하는 제품입니다. DSC-P10 500만 화소 제품이고, 상당히 초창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이버샷 중에서도 아주 초창기에 나왔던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배, 3배 줌입니다. Optical 광학 3배 줌. 현재 판매 중인 제품이고, 이 제품 잘 작동하는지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오른손을 좀 다쳐 있는 관계로 한 손으로 이렇게 설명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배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이 타입 배터리는 현재 시중에 호환 배터리도 국내에서는 좀 구하기가 힘든 타입입니다. 이번에 저도 해외에서 해외 직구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새 배터리로 포함을 시켜드립니다. FC11 하는 제품, MP-FC11 하는 제품 배터리, 새 배터리 포함이고, 그리고 충전기도 보시면은 호환 충전기입니다. 충전기도 호환 충전기. 그리고 보시면은 메모리 스틱 아답터가 이렇게 있고, 메모리 스틱은 1기가, 메모리 스틱 프로 듀오 1기가 제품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원 넣기 전에 여기 액정 보시면은 액정이 노화 현상이 좀 와 있습니다. 이 바깥쪽은 보호하는 플라스틱 보호 캡이고, 안쪽에 보시면 액정에 지금 이렇게 노화 현상이 와서 주름이 지는 것 같은 그런 현상, 오래된 액정 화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실제로 화면을 한번 켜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화면은 켜고 나면은 이렇게 잘 보입니다. 화면 자체는 일단 날짜를 세팅해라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OK를 누르든지 캔슬을 누르든지, 캔슬을 먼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도 잘 나오고 있고, 배터리 잔량도 이렇게 표시가 다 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스틱에도 현재 사진이 얼마 찍을 수 있는지 이렇게 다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줌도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줌 기능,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후라시가 터졌고, 사진이 잘 찍혔는지 보기 위해서는 여기 지금 프로그램 모드에 있네요. 다시 여기 자동 모드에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찍었고 플레이 모드에서 이렇게 잘 찍히고 있습니다. 사진, 방금 찍었던 사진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렌즈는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사진 촬영 모드 하게 되면은 렌즈 이렇게 튀어나오고 다시 촬영 모드. 그리고 여기 뷰파인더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모니터 이렇게 세 번 누르게 되면은 모니터는 꺼지고 여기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이렇게 촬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현재 전원은 들어있는 상태 확인되고 이렇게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여기 모니터 모양 눌러주시면은 다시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메뉴는 영문 또는 일본어, 두 가지로만 지원이 됩니다. 현재 영문으로 맞춰 놓은 상태고, Rec mode, 일단 메뉴 다시 여기서 메뉴가 아니라 여기는 setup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etup을 하게 되면은 여러가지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LCD 밝기라든지 power save, language가 영어, 그리고 날짜, 시간 맞출 수 있는 게 있고, file number 등등, AF smart zoom on, date time, 다시 여기서 date time을 데이트 하게 되면 데이트가 날짜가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설정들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셋업이었습니다. 셋업. 그리고 동영상 촬영은 이런 식으로 다시 렌즈가 나오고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동영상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녹화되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확인하기 위해서는 플레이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플레이는 동그라미를 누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그라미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녹화도 잘 되고 있는 거 확인을 해봤습니다. 일단 요 방금 찍었던 영상은 일단 삭제를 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삭제 delete라고 넣으면은 delete 쪽에 해서 OK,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찍었던 사진들도 차례대로 이렇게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후레쉬 설정 같은 것들 여기서 다시 촬영 모드로 촬영 모드 넘어와서 후레쉬를 여기서 발광 금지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 다시 여기서 매크로 설정이라든지 오토에서는 여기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후레쉬가 잠시만 여기 보시면은 발광 금지 안 보였어요.
Auto. 현재 발광 금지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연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후레쉬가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연사 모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연사로 찍을 때는 후레쉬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연사 모드를 끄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연속 촬영 모드 이건가? 이거는 이미지 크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 크기 조절할 수 있고, 아까 여기서 연사 모드가 되어 있는 burst, 여기서 메뉴에서 노멀로 해주셔야 됩니다. Burst 3라고 되어 있어요. 연사 석장씩 찍을 수 있는 모드였기 때문에 후레쉬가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노멀로 해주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면은 여기 후레쉬가 지금 오토가 되어 있고 한 장씩 찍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후레쉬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강제 발광도 되고 발광 금지도 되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오토입니다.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될 때는 여기 지금 현재 오토 모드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무것도 없으면 오토 모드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후레쉬가 발광이 됩니다. 한 가지 오늘도 공부가 되었네요. 연속 촬영 모드, 아까 메뉴, 여기서 메뉴에 들어가면은 burst 3, 여기 연속 촬영 모드로 하게 되면은 후레쉬는 발광 안 됩니다. 네, 그거 하나 잘 배웠습니다 오늘. 예, 잘 작동하고 있고, 일단 전원을 끄고 현재 판매 중인 소니 사이버샷, 디지털 카메라 DSC-P10 하는 제품 잘 작동하는지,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주소는 바로 밑에 고정 댓글에 사이트 주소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